타경 2737 요거예요. 요건데 사건 번호 202 타경 2737이고요. 일단 그 구독자분이 약간 빌라도 좀 얘기를 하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금액대가 좀 낮은 걸로 가져온 건데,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빌라예요. 다세대 주택. 전용 면적은 20.54평이고 대지권도 넓어요. 23평이고요. 건물 전부, 토지 전부 낙찰받으면 온전하게 취득이 가능하고, 사건 접수는 작년 6월달이고요. 소유자 채땡땡, 채무자 채땡땡, 채권자 우땡땡땡. 우리 은행인가요? 그리고 경매 구분은 임의경매, 근저당에 기한 경매고요. 감정가는 4억 500, 꽤 높죠. 근데 유찰이 한 번, 두 번, 세 번 돼서 현재 최저가가 1억 3,891만 5천 원이에요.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봐요, 저는 이거. 30%대예요. 30%대. 와, 굉장히 싸죠? 등기사항 보실게요. 등기사항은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권리는 등기부에서 근저당권, 가압류, 가압류, 압류, 가압류, 임의경매, 압류 중에서 날짜가 제일 빠른 우리은행의 근저당권, 채권 최고액 2억 2천이고요. 낙찰받으면 얘를 포함해서 모두 다 소멸, 인수하는 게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고 이 근저당권은 소유자님이 집을 이제 사실 때 담보대출 받은 걸로 추정이 되고요. 날짜와 동일하니까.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오, 임차인이 있네. 점유자가 있어요. 다른 분이 전입하신 분이 있는데 대항력이 없어요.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자가 늦으니까 우리가 인수한 사항은 아니고요. 인도명령 대상입니다. 좀 이상하니까 현황조사서를 볼게요. 보면은 작년 7월에 조사를 나가셨고 현장에 임하셨는데 폐문 부재, 아무도 폐문 문 안 열어줬고요. 세대 열람 해보니까 채무자가 아닌 주민등록 전입자도 임차인을 기재하였음. 채무자가 안 살고 다른 분이 이분이 뭐 계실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대항력이 없으니까 우리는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인도 명령을 어떻게 해야 될까, 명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 <coughs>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사진 한번 보시면은 요거예요. 요거고 여기 화살표 있죠. 이 집인데 위에 뭐가 보이죠?
복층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4층에 빌라 4층에 그 다락 복층으로 있는 그런 집 같아요. 105동이고 밖에 옆에가 뻥 뚫려서 뭐 시야도 좋을 것 같고, 여기 보이네요. 위에 있네, 다락이. 다락 복층은 서비스 면적이라서 그 층고가 그 비스듬하게 1.8m 이하로 이렇게 쭉 약간 낮긴 한데 충분히 활용도가 좋은 그런 공간이 될 수가 있겠죠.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복층이라는 거는 물론 가서 확인해 봐야겠지만. 402호. 자, 평면도 보시면은 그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네모난 거 엘리베이터 있고, 현관 들어가셔가지고 방 있고 방 있고 안방 있고 거실 주방 있고. 계단 같은데 이거? 이거 계단. 복층 가는 계단 같은데요. 너무 흐릿해서 안 보이긴 한데 복층 가는 계단 같고요. 왜 이게 유찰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이 금액대에서는. 그럼 지도를 한번 보실게요. 지도 보시면은 지도 여기에요. 여기가 바로 앞에 버스도 있고요. 버스 있고 버스 있고 뒤에 강남 300cc 골프장 있어요. 골프장 있고 약간 이렇게 쭉 들어가야 되긴 한데 복층으로 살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보입니다. 그리고 분당동, 분당에서 넘어가자마자 바로 있는 신현동이에요. 신현동에서 쭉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긴 하고요. 들어가는 걸 한번 볼까요? 들어가는 거리비로 보시면 어디쯤? 이렇게 요렇게 해서 쭉 올라가면은 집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완전 시골은 아니죠. 시골은 아니고 전원주택 단지가 있고 이 동네에. 핑크제이님 안녕하세요. 처음 들어오셨다. 그리고 이 집이 여기서 판교 출퇴근하거나 아니면 여기 분당 쪽이나 여기 성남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사세요. 그리고 분당, 뭐 성남, 서울 쪽은 빌라라도 너무 비싸잖아요, 좀. 여기는 신축인데 좀 저렴한 게 많이 있어서 신혼부부들이 많이 넘어오긴 해요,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 물건도 한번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빌라를 보실 때 보통 시세 있잖아요. 시세가 다 달라요. 왜냐면은 집마다 지은 게 다 다르고 위치가 다 다르고 뭐 일조권도 다르고 너무 다 달라가지고 빌라 시세는 네이버 부동산보다는 다 조사를 해보셔야 돼요. 직접 가서. 무조건 직접 가셔가지고 그 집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시고, 물론 실거래가 조회를 해볼 수는 있긴 한데 그래서 저는 그것도 참고로 보시고 무조건 발품 파셔가지고 가서 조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금액 때문에 우리가 경매가 1억 4천에만 낙찰받으면은 이건 대박인 거예요. 대박. 진짜 1억 4천에 받는다 그러면은 1억 이상 남길 수 있지 않을까. 좋은 시기에 팔면은 그렇게 생각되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4층 복층 빌라. 이 물건은 등기상 인수하는 게 없고 점유자도 무난하게 명도할 수 있고 가격대가 너무 좋아서 지금 이게 감정가는 좀 높은 편이에요. 제가 보기엔 높은데 이 금액 1억대 받아도 상당히 좋은, 그리고 이 지역이 규제 지역이 이제 해제되면서 비규제 지역인데 대출도 많이 나올 테고요. 아마 1억대 받으면은 엄청나게 대출 많이 나올 거예요. 상당히 탐이 나는 물건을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 물건 하나 보실게요.